안녕하세요. 중고차 김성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차량 르노삼성 뉴 에스엠 파이브 신형 가스 차량입니다. 자, 이 차 전국 최저가입니다. 놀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백만 원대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어, 가스 차량이라서 어, 걱정 없이 부담 없이 타실 수 있는 아주 가성비 차량입니다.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흰색, 어, 차량인데 지금 외부에 있다 보니 조금씩, 어, <laughs> 새똥도 좀 묻어 있고 먼지가 있는데 물세차만 한번 하시면 깨끗이 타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차 이백만 원 중반대로, 어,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후면부 모습입니다. 자, 지금, 어, 주차장이 협소해서, 어, 원가 이하 지금 땡처리 판매 중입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차 이백만 원 중반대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차 금방 나갑니다. 예. 차 필요하신 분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차 이백만 원 중반대로 구매하실 수 있는 에스엠 파이브 가스 차량입니다. 자, 이 점 영, 어, 가스 차량이고요. 자, 주행거리는 좀 많지만 엔진 굉장히 정숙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자, 운전석 쪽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시트가 아주 예쁘네요. 자, 뒷자리 쪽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뒷자리도 깨끗하죠. 자, 이십만 킬로미터가 넘는 차들은, 어, 성능 보증보험에서 제외가 됩니다. 예. 자, 뒤쪽으로 가스통이 들어가 있고요. 예, 이십만 킬로미터가 넘는 차는, 어, 성능 보증보험에서 제외가 되기 때문에, 어, 타시다가 문제가 되시면 본인이, 어, 수리를 해서 타셔야 되는, 어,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게 조금 부담이신 분들은 이십만 킬로미터 안쪽에 있는 차를 구매하시면 한 달 이천 킬로미터 동안에, 아, 보증보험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되어 있고요. 어, 타이어 상태도, 어, 좋네요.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엔진 모습 보고 계십니다.
자, 뒷자리 공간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 도어고요. 이쪽에 이 스위치는 없습니다. 네, 스위치 없고요. 앞쪽에서 작동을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시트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자, 시트 상태는 아주 깨끗하고요. 자, 바닥 매트도 아주 깨끗하죠. 네, 뒷자리 송풍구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운전석 도어고요. 어, 도어 약간씩 사용감 정도 좀 보일 수 있고요. 자, 이쪽에 운전석 시트 아주 깨끗하죠. 네, 앞좌석, 어, 두 개는 이렇게 천갈이를 한 것 같습니다. 아주 깨끗한 모습, 네, 그대로 보고 계시고요. 이쪽에, 어, 열선 시트, 아, 들어가 있고요. 자, 주행거리는 이십칠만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고요. 자, 이쪽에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자, 중립, 자, 드라이브고요. 자, 네, 핸들에서 잡소리 나는 거 전혀 없고요. 예. 전국 최저가입니다. 이백만 원 중반대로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쪽에 스타트 버튼, 오디오 버튼,
지금 당장 난닝구닷컴에.
에어컨 이런 버튼들이 있고, 여기는 조금씩 까짐 현상들은, 예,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변속기, 자, 사이, 사이드 브레이크, 자, 이쪽에 자, 컵 홀더, 그 다음에 여기 아까 블랙박스가 있는데 이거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쪽에 아까 이렇게 걸려 있더라고요. 예, 아마 되면은, 어, 연결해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쪽에 수납 공간이 있고요. 자, 앞쪽 대시보드, 자, 깨끗하죠? 자, 필러 쪽 깨끗하고요. 앞유리 쪽 깨끗하고, 예. 외관은 조금 조금씩, 어, 좀 장기스라든지 사용감이 좀 보일 수 있고요. 실내는 그래도 그나마 좀 깨끗한 편입니다. 예, 금액이 싸니까 이런 것들이 다, 어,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백만 원 중반대로, 예, 지금 원가 이하입니다. 지금 여기 주차장을 비워, 빨리 비워야 되는 상황이라서, 어, 지금 차를 아주 전국 최저가로 판매드리고 있으니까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어, 좋은 차량 저렴하게 한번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